예전에 이제 그런 분들은 없었나요?
예.
그 이렇게 내려와서 아, 나 좀
아, 있습니다.
아,
있어요?
네.
있어요?
온대요, 이렇게 도장에 와서.
네.
아, 와서 뭐라고 하시세요?
그냥 뭐 여기서 제일 센 사람이랑 하고 싶다.
붙고 싶다.
그럼 저희는 이제 좀 처음부터 같이 수련을 좀 많이 하고 나서 저희랑 대련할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좀 잘 타일러서
아, 그러면 다 되도록 돌아가십니까?
조금 말의 강도를 조금 딱딱하게 하면 잘 안 오시더라고요.
아, 어떻게 좀 딱딱하게 하시나요?
한번 제가 예.
처음에는 이제 첫 번째 와서, 예.
야, 이거 시설 잘 돼 있네.
아니, 자기야. 아니, 무슨 이걸, 아니, 이걸 왜 쳐, 자기야.
아, 예.
그냥 상황극이 너무 과해.
아, 과연? 그러면.
그래, 그냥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뭐 회비는 이렇게 있고 압구정이 네네.
아, 회비 뭐 내고 배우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좀 가르치려고 왔습니다.
아, 저희를 운동 경력은 어떻게 되시는지.
예, 여기 뭐 센 사람 있어요? 저 한번 붙어보고 싶어서. 아무 길거리 파이터죠, 뭐.
아, 한번.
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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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, 아니, 아니, 미안합니다. 와, 오, 와! 와, 뭐야?
힘이 장난 아니야?
아, 힘이 장난 아니라 뭐가 빛의 속도로 들어왔어요.
어.
한번 해보세요.
아니, 만약에 세 번째다.
예.
아, 그, 저기, 내 동생이 좀
기절시켜주세요.
아, 또 오셨네. 오랜만입니다.
여기서 제일 센 사람하고 나랑 붙여줘요.
알겠습니다.
아, 오케이? 아,
저 보호장비도 다 있고 오늘.
오케이, 그럼 합시다. 진짜 한번 합시다.
네. 살살 살살 하겠습니다.
예, 적당하게 그냥.
네.
예. 아! 아, 예, 좀 잘 맞았죠. 잘 맞았죠. 예. 와.
이제 조금 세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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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예, 조금, 아니, 조금 세게. 조금 세게. 창민 씨, 조금 세게. 아, 잠깐만, 내가 좀 치워줄게요.
아,
야, 이거 맞은 거 아니야? 야, 자기야, 이거 맞춘 거 아니야? 야, 이거 자기야. 야, 이거 맞은 거 아니야? 야, 이거. 어? 야.
몇 살이냐?
<laughs>
와.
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예, 근데 이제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선수가 다치면 안 되니까.
그러니까 선수는 다치면 안 돼요. 예.
네네네네.
아, 선수 보호 차원입니까?
아, 그럼요, 그럼요,
아, 그렇죠, 그렇죠.
아,
그럼요.
아니, 근데 격투하는 분들한테 이거 진짜 많이 여쭤보는 것 같아요. 진짜 아프지 않습니까? 아, 이게 막 안 아프다고요?
하나도 안 아픕니다. 네.
예.
이겨야 되는 그 열망이 너무 강하니까.
너무 긴장될 것 같아요.
네.
언제가 좀 제일 긴장되세요?
일단 등장 전에 이제 뭐 5분 남았습니다. 이런
아.
Yun Jong Min. Up the experience has the youth over Bala Shetty tonight. Yeah,
때가 제일 떨리고 막상 링 안에 들어가면 이제는 진짜 올해 안에 가둬졌으니까 그때는 이제 살아남아야 된다, 이겨야 된다 이걸로 바뀌니까 긴장이란 걸 까먹는 것 같아요.